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대신교령아의 주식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콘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콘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네, 오늘 장은 딱 봐도 그죠? 변동폭이 심한 게 보이십니까? 아주 그냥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네, 그래도 천천히 요렇게럼 우상향 추세는 보여줘가지고 다행히 상승으로 마무리가 조금 잘 됐죠. 그래서 이런 것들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외국인이 집 나갔던 외국인이 코스피, 코스닥 지금 둘 다 계속 돌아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번 주 4거래 연속 지금 외국인의 순매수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아시죠? 예, 이렇게 된다고 하면 이제 체크를 해봐야죠. 환율은 그러면 좀 떨어졌을란가 봤더니만 떨어졌죠. 예, 확실히 환율과 외국인은 관련이 있다라는 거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2주 만에 지금 거의 20원 정도 빠진 것 같거든요. 왜냐면 1175원, 8원 이렇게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2주 만에 환율이 많이 내려갔다. 네, 이렇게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외국인들 동향을 조금 봤더니만 중국 및 신흥국 시장으로 순매수를 다시 확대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조금 체크해 보실 수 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코로나 확진자 수는 어떠한가 봤더니만 일단 2,000명 아래로 내려오긴 했거든요. 근데 또 몰라요. 주말 사이에 또 이렇게 또 퍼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이제 접종을 네, 또 예방 백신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있으니까 10월, 11월, 12월 요렇게는 또 괜찮아지지 않을까. 예, 그런 것들은 좀 체크해 두셔야 되고요. 근데 오늘 거리두기 한 달 연장한다고 발표가 있었죠. 속보 이렇게 딱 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수도권 4단계, 비수도권 3단계, 10월 3일까지 연장한다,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백신 접종 완료자는 뭐 2인 추가 입장 가능 이제 이렇게 약간 혜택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맞으려고요. 9월 중순에 맞기로 했습니다. 네, 그 추석 끝나고 한번 맞아보려고요. 조금 근데 무섭긴 해요. 많이 아프다고 막 이런 얘기들이 많아가지고 조금 걱정이 되긴 하지만 일단은 그래도 한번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네, 백신 잘 챙겨서 맞으시고요. 네, 한번 파이팅하게 지내보죠. 네, 그러고 나서 이제 또 봐야죠. 코스피는 그래서 오늘 어떠했는가라고 체크해 보신다면 0.79% 상승을 했고요. 3201.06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매일 그려보는 추세선을 그려본다고 하면 요렇게럼 그릴 수 있겠죠. 요렇게럼 네, 그릴 수 있어요. 그쵸? 그리고 이제 요 상태에서 근데 보시면 112일선을 지금 다행히 이렇게 여기서 장대 양봉으로 뚫어 올린 이후에 여기서 이렇게 더 이렇게 치고 올라가나 했는데 그 다음날 음봉 떨구고 다시 오늘 중시값 이상으로 이렇게 네, 시가를 장악하고 전날 음봉의 시가를 장악하고 종가를 위해서 마무리 해줬거든요. 요거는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요렇게 된다고 하면 네, 흐름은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여기서 여기에 매물대가 존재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매물대에 맞고 떨어진 격이긴 하니까 얘가 이 다음 주에 여기를 다시 뚫을 수 있을지를 체크는 하셔야 돼요. 증시를. 네. 아직 안심할 때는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 파이팅 있게 딱 뚫어줘야 됩니다. 아래 꼬리가 뭐 달리는 건 괜찮을 것 같고요. 그런 거 아니면 또 조금 힘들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항상 체크하셔야 되고요. 이 상태에서 또 다시 매물대를 맞고 떨어지는 형상이 나올지 아니면 여기를 과감하게 뚫어 올리는 흐름이 나올지를 꾸준하게 체크하시면서 장 대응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나서 이제 코스닥도 한번 봐야죠. 코스닥은 확실히 떨어질 때 진짜 막 장대음봉 빠바빡빡 꽂더니 올라갈 때는 좀 힘이 있게 그래도 올라가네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전일보다 0.64% 상승을 했고요. 1053.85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매일 그려보는 추세를 그려본다고 하면 요렇게 좀 그을 수 있잖아요. 요렇게 그었었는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아주 가파른 추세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전고점이 또 얼마 안 남았거든요. 한 캔들 한 개, 두 개면 그냥 충분히 올릴 수 있는 지금 자리거든요. 그래서 조금 약간 설렜어요. 오늘도 안 밀리고 올라간다고? 막 이러면서. 그래서 여기 지금 음봉을요, 요 앞에 있는 요 음봉의 중심값을 약간 거의 뭐 갭으로 지금 띄어가지고 잡은 형국이거든요. 그래서 괜찮다, 이제 이렇게 생각한 거죠. 그렇게 된다고 하면 여기 지금 오늘 종가 마무리를 여기 거의 음봉 가까이, 시가 가까이에서 했으니까요. 요 상태에서 정말 얼마 안 남았어요. 몇 포인트 안 남았기 때문에 한 6포인트? 그 정도만 올라가면 충분히 장악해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조금 체크해 놓으시면서, 아, 얘가 여기서 근데 여기 전고점을 못 뚫고 또 맞고 떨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항상 생각해 놓으셔야 돼요. 여기를 뚫으면 너무 좋지만, 이렇게 빡 뚫으면 너무 좋지만 그러지 못할 수도 있다라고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여기서 약간 뭐 이렇게 약간 꼬리를 다는 형태 있잖아요. 요렇게 약간 밀리는 거. 여기 매물대 맞고 밀리는 형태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꼭 생각해 놓으셔야 되죠. 아셨죠? 네, 요렇게 또 증시는 확인을 해봤고요. 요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주식줄랭아 너는 오늘 뭐 있냐? <laughs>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오늘 아주 그냥 조금 롤러코스터를 탔는데요. 일단은 조금 약간 당황스러운 일이 있었어요. 왜냐면 HLB가 아니 얘가 갑자기 음봉을 꽂는 거예요. 시초가에. 그래서 진짜 깜짝 놀, 여기서 이렇게 좀 갭을 딱 띄웠어요. 그리고 나서 올라가나 보다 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눈 깜짝할 새에요. 그냥 쭉쭉쭉쭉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 손절을 할까 말까 하다가 손절을 결국 했고요. 분할로 나눠서 두 번 했고 이것도 기다렸어요. 요것도 기다렸죠. 여기 양봉 뜨고 나서 여기서 더 치고 올라가서 여기까지 장악을 해주나 마나 좀 보다가 보니까 다시 더 떨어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때 그냥 분할로 매도하고 좀 기다렸다가 이렇게 반등을 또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샀어요. 다시 한 주를 매수를 하고 조금 더 기다렸죠. 왜냐면 여기서 이렇게 바닥을 다지고 약간 흐름이 다시 올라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조금 기다렸다가 여기서 다시 한번 매도를 해서 수익이 조금 챙겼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다시 매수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한 주 가지고 있고요. 꼭 복수해 주려고요. <laughs> 여기서 다행히, 안 밀리더라고요. 많이. 그래서 아, 요거는 조금 갖고 있어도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여기 꼬리까지는 장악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약간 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약간 개미털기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제가 그때 털렸더라고요. 그래서 요대로 당할 수 없지. 뭐 이래가지고 일단은 한 줄을 딱 사놨고요. 요 상태에서 어떻게 할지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얼마 안 되지만 여기서 1.32% 아까 중간에 다시 사서 먹었고요. 근데 요 앞에 지금 손절 금액이 조금 크죠. 퍼센테이지가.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합산을 해서 나눠봤더니만 마이너스 3.5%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아깝습니다. 그러고 이것도 억울하죠. 알티캐스트 제가 자리 좋다 딱 이래가지고 이제 또 딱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음봉이 막 내려 꽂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무슨 일인가 하고 봤더니만 이거는 네, 저기 뭐야, 김사부팀의 VIP 방이랑 뭐 평생회원반 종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물량을 쏟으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당했구나. 아, 이런 기분이구나. 그래서 여러분들 <laughs> 조심하셔야 되고요. 뭔가 갑자기 음봉이 막 쏟아진다. 그러면 아, 내가 너무 타점이 늦었구나 <laughs> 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누군가는 이득을 보고 있고 그분들이 물량을 털어냈구나 라고도 생각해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번 싹 골파기 하고 이제 슈팅 쏘는 구간이었거든요. 근데 뭐 아직 끝났다고 보진 않고요. 이 상태에서 어느 정도 여기서 이렇게 좀 흔들다가 여기 앞에 있는 요 매물대 있잖아요. 보이시죠? 요 앞에 매물대. 요게 어쨌든 다 매물대잖아요. 여기 매물대 요 라인을 살짝 지금 이렇게 자꾸 꼬리 달았던 이유가 여기 매물대가 존재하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오늘 그 매물대를 약간 뚫어 올리는 흐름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아직 끝났다 뭐 이렇게 보긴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좀 더 지켜보다가 여기서 조금 더 횡보가 나온다고 하면 다시 들어갈 생각이 저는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지켜볼게요. 앞으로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를. 그래서 알티캐스트 조금 지켜보도록 하고요. 그래서 이제 코프라 같은 경우는 오늘 얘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앞에 매물대를 요렇게 다 장악을 했잖아요. 그쵸? 꼬리까지 그냥 안전하게 친다고 하면 어쨌든 이 꼬리까지 해서 골파기 한번 하고 이렇게 슈팅을 쏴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약간 쉬어가는 느낌이긴 했어요. 근데 약간 수익을 얻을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왜냐면 여기 매물대가 조금 있고 별로 그렇게 밀리는 것 같지 않아가지고 이 정도 흐름이면 좀 괜찮지 않을까? 거래량도 많이 안 나오고 이제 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또 아침에 보시면 복귀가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요렇게 지금 네, 여기서 제가 또 뚫을 줄 알고 또 샀다가 여기서 또 못 팔고, 예, 쭉 떨어질 때 매도했죠. 손절을 했죠. 무서워가지고. 왜냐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좀 기다려봤어요. 그랬더니만 막 아래로 내려 꽂는 막 그런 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무서울 때 잘랐네요. <laughs> 그래서 이런 날도 있고요, 여러분. 예, 좀 아쉽지만 그래도 조금 대응을 그래도 나름 해가지고 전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두올 같은 경우는요. 어제 사부님께서 이 종목 좋다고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오늘 단타 자리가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분할로 매수하고 분할로 익절을 했죠. 그래서 얘는 2.03% 먹었어요. 그러고 나서 근데 더 많이 올라갔더라고요. 나중에 막 공부하면서 봤더니만 갑자기 뭐 막 그 검색이 뜨더라고요. 봤더니만 한 이쯤 갔을 때 본 것 같아요. 근데 그때 들어가기엔 너무 늦었어가지고 그냥 내비뒀죠. 근데 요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일봉상 보시면 얘도 지금 아까랑 거의 패턴이 비슷하지 않습니까? 여기서 얘도 보면 얘는 약간 요 정도 있죠. 그러니까 요 정도가 지금 약간 이렇게 매물대가 딱 존재를 하고 여기 이 양봉의 이 중시값 있잖아요. 여기를 거의 뭐 여기서 초반에 딱 뚫어냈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여기서 매물 한번 잡아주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뭐 여기 꼬리까지나 아니면 여기 음봉에 그냥 뭐 시가까지나 이렇게 한다고 치셨을 때 여기를 이렇게 딱 돌파할 때 그냥 돌파 라인 타점으로 들어가도 되거든요. 네, 근데 그런 것들은 이제 대응이 잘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치고 들어갈 수 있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 이 꼬리까지 좀 먹을 수 있죠. 예, 잘 판단하시면 약간 그런 것들. 그래서 약간 공부한 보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네, 그렇게 해서 오늘 단타 잠깐 먹었죠. 그래서 요렇게 일단은 잠깐 먹었는데요. 요 앞에서 손절했던 금액이 조금 커가지고 알티캐스트 음봉 막 때려맞고 이런 게 조금 커가지고 손실이 조금 있었으나 요 며칠 공부를 조금 한 게 도움이 됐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나쁘지 않았던 날이었고요. 다음 주나 이제 조금 더 약간 정신 차리고 조금 더 연습하면 훨씬 더 이제 단타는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그래서 이제 장이 슬슬 좋아지니까 슬슬 다시 농사 관점에 있는 종목들을 다시 찾아볼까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네, 그렇게 또 가져가야 될 것 같고요. 저는 이제 농사반 4기는 네, 오늘부로 예, 종료가 됐고 5기를 또 신청을 했어요. 왜냐면 5기 때도 배울 게 많을 것 같기 때문이죠. 그래서 약간 이 애매했던 하락장에서 하락장이라고 뭐 좀 하기도 그렇긴 하지만 약간 조정장, 하락장 요런 거 다 때려 맞을 때 저는 그래도 비교적 안전하게 대응을 했다라는 거. 그리고 이렇게 그 주식으로도 아니고요. 네, 코인으로도 수익을 좀 많이 봤다는 거. 네, 그런 것들도 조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지금은 일단 네, 요렇게 요런 장에서 어려운 장이었는데 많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너무 도움이 많이 됐고요. 그래서 오기 때도 또 어떤 장이 올지 모르니까 조금 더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공부 조금 더 많이 하고 또 심기일전 해가지고 또 열심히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오늘 장은 어떠셨는지 너무 궁금하고요. 네, 앞으로도 항상 네, 손절가, 익절가 잘 지키시면서 네, 꼭 대응 잘 하시길 바랄게요. 네, 아셨죠? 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이상 주대신교랭아의 주식 줄랭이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